어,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, 그리고 이미 질환을 갖고 있는데 솔루션을 찾지 못하시는 분들, 그리고 내가 그게 아니어도 어, 뭔가 내, 나에게 지금 더 필요한 걸 찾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모두 맞아요.
메디쏠라는 현대인들의 식습관을 고려하여 영양 전문가, 식품 전문가가 최적의 영양 밸런스 기준을 찾았고요. 이에 근거하여 식품의 영양 성분을 조합해서 레시피를 설계하였습니다.